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팔일 월요일 mbc 정오뉴스입니다. 십구 대 대선 투표일을 하루 앞두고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막바지 준비에 한창입니다. 김용덕 선관위원장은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김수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오늘까지 전국 만 삼천여 곳의 투표소와 이백오십일 곳의 개표소 설비를 모두 마칠 계획입니다. 오늘 중에 각 읍면동 선관위에는 투표용지와 투표함이 도착하고 선거 당일인 내일 새벽에 각 투표소로 운반됩니다. 이번 대선에는 투표관리 인력 총 이십칠만여 명이 투입돼 선거 질서 유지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김용덕 중앙선관위원장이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대국민 담화도 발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투표 참여야말로 대한민국의 주인임을 나타내는 참다운 국민의 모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투표 참여를 통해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선관위는 막바지 불법 선거 행위가 기승을 부릴 것을 우려해 특별 단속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후보자와 관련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비방하는 행위, 불법 인쇄물을 살포하거나 공공장소에 게시하는 행위 등을 주요 단속 대상으로 꼽았습니다. 개표 투명성을 알리기 위해 오늘 시군구별로 각 정당과 후보자가 선정한 참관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투표지 분류기 최종 모의 시험도 실시합니다. 또 내일은 이번 대선의 투표소와 개표소 각각 열일곱 곳을 지정해 케이블 티비 채널인 한국선거방송을 통해 투개표 전 과정을 생중계합니다. mbc 뉴스 김수근입니다.
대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 후보들은 공식 선거운동 종료를 앞두고 자정 무렵까지 유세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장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선 후보는 여의도 당사에서 대국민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문 후보는 당면한 나라의 위기를 극복할 힘을 달라며 압도적인 지지로 새로운 세상을 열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어 부산과 대구와 충북 청주를 거쳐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마지막 유세에 나섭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도 부산에서 대국민 기자회견을 갖고 안보는 박정희 예비역 대장에게, 노동은 강성 귀족 노조를 제압할 수 있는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에게 맡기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집권 시 박 전 대장을 국방부 장관에 임명하겠다는 등 사실상 예비 내각 일부를 발표한 것입니다. 홍 후보는 대구와 대전, 천안을 거쳐 서울 대한문 앞에서 마무리 유세를 할 예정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새벽 가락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에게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어 여의도 당사에서 대국민 기자회견을 갖고 문재인 홍준표 후보를 찍으면 광장은 오 년 내내 분노한 대중들의 전쟁터가 될 것이고 미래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안 후보는 서울 광화문 광장 유세에 이어 충남, 충북 지역을 찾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대전 유세에 이어 서울 노량진 거리 등에서 시민들과 만나고 명동에서 마지막 유세를 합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경기 성남 테크노밸리에서 출근 유세를 한 뒤 오늘 자정까지 이어지는 필리버스터형 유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성우입니다.
총 이십이 일간의 짧았던 십구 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오늘 하루만 남았는데요. 선거운동 기간 주요 후보들이 다닌 동선을 따라가 봤습니다. 홍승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보수와 진보, 여당과 범야권, 양자 대결 구도에서 벗어난 십구 대 대선. 선거 기간 후보들의 주요 동선도 이전 선거 때와는 달랐습니다. 지난 대선에 새누리당 박근혜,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는 부동층이 많은 수도권뿐 아니라 충청과 부산, 경남에서 치열하게 격돌했습니다. 반면 서로의 강세 지역인 대구, 경북과 호남에는 발길이 뜸했는데 집토끼는 두고 산토끼를 잡는 전략이었습니다. 이번 대선은 다자 구도 속에 부동층의 표심 변동이 커지면서 승부처가 전국으로 확대된 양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특정 지역에 치우치지 않고 상대적으로 소홀했던 강원과 제주까지 고루 찾아다니며 대세론 확장에 나섰습니다.
호남, 충청, 서울 수도권, 강원, 제주 전부 문재인 일 등 보시죠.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선거운동 초기 대구 경북을 필두로 영남권을 오가는 이른바 경부선에 집중하다가 지지층 확산이 본격화됐다는 캠프 내 판단 이후 동선도 전국 각지로 넓어졌습니다.
박근혜 할 때만큼은 붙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홍준표한테 팔십 퍼센트만 모아주면 홍준표가 청와대에 들어갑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영호남 중도 표심 공략에 사활을 건 일정 동선을 보였고 호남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한 전략도 묻어납니다.
국민과 함께 호남의 압도적 지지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내겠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절반 넘는 일정을 유권자가 많은 서울 등 수도권에 집중한 가운데 유 후보는 정치적 고향 대구 경북에, 심 후보는 노동계 표가 밀집한 울산 창원에 전략적으로 공을 들였습니다. 후보 동선의 정치학, 결과가 주목됩니다. mbc 뉴스 홍승욱입니다.
이제 투표일까지 하루 남았습니다. 각 대선 후보 진영이 보는 판세와 전략은 어떨지 김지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측은 막판까지 우위가 지속돼 대세를 굳혔다고 보고 압도적 지지로 정권 교체를 이뤄달라고 호소합니다.
전 지역에서 이제 우세를 하겠다 이런 그 목표를 가지고 선거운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보수 유권자의 결집, 문 후보 아들 준용 씨의 취업 특혜 의혹 등이 막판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색깔론과 상대 후보 측 공세에 단호히 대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 측은 보수 대결집으로 문재인 후보와 양강 구도를 형성했다며 막판 대역전을 자신합니다.
서민 대통령 후보 홍준표에 대한 지지세가 대구 경북을 시작으로 동남풍을 넘어 이제 전국으로.
또 투표 당일 지지층이 이길 것이란 자신감을 갖고 적극 투표에 임할 수 있도록 각 지역별 세대별 투표율 제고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측은 문재인 후보와의 양강 구도가 복원됐다며 중도 보수층 공략에 집중한다는 전략입니다. 호남의 높은 사전투표율은 안 후보 지지층이 복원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비호남권에서도 이제 안철수 된다 해가지고 다시 안철수 태풍이 일고 있다.
바른정당 유승민, 정의당 심상정 후보 측은 이른바 사표 방지론을 적극 전제하며 각각 부동층과 청년층 표심 잡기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지훈입니다.